월남전에서 있었던 넘사벽의 모먼트. 어느 날 시체를 수색하다가 갑자기 눈앞에 나타난 총구를 겨누고 있는 베트콩. 아, 오늘 이 바위에서 죽는구나. 이날을 위해 그렇게 갖은 고통을 당하며 살아왔구나. 하는데 어디선가 들리는 음성.
인생의 종착역에 왔노라. 내 생명이 다했노라.
모든 것을 체념하고 마음속으로 계속 하나님을 부르는데 다시 들리는 음성.
사랑하라.
사랑하려고 가면 죽는데요? 하며 머뭇거리자 다시 들린 급한 음성.
사랑하라.
가면 죽어요. 하니 조용해졌어. 어쩌지? 가만히 있어도 죽고 가도 죽을 바에야 하늘의 음성대로 해봐야겠다. 무거운 첫 발을 떼는데 갑자기 마음이 뜨거워지며 굳었던 몸이 풀리면서 그 순간 베트콩이 여동생 영자로 보여 영자야, 네가 왜 여기 왔어? 하며 달려가 껴안고 한참이나 흐느껴 울다 보니 그 베트콩도 십자가 목걸이를 하고 있어. 선생님도 주머니에 있던 작은 성경책을 꺼내어 보이자 또 서로 껴안고 뜨거운 눈물을 흘렸던 정명석 선생님의 하루.